지금 보시면 클럽 패스, 어택 앵글, 스핀량 이런 부분들이 지금 정상적으로 다 들어왔어요. 그리고 앞쪽으로 던지기, 오, 던지기,
와,
오. <laughs> 느낌 오셨어요?
느낌이 왔어.
골프하세요.
골프하세요.
네, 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 장인어른이 거리가 너무 많이 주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사위로서 마음이 너무 아파서 오늘은 장인어른 거리 늘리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신 거리 몸 푸실 때 보니까 평상시에 한 몇 메타 정도?
보통 한 이백을 쳐줘야 되는데 어, 어느 순간부터 백팔십에서 이백 사이밖에 안 나가가지고
네네. 음, 잘 맞으면 이백 미터 정도. 그래 평균 한 백팔십, 이백 사이 정도 나오세요?
가장 어려운 점은 거리가 안 나가니까 어, 아이언이 아니라 유틸리티나 우드로 공략하기 때문에 타수가 항상 한 팔십 대 초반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네. 아, 그러면은 일단은 파포에서 드라이버를 치고 세컨 샷이 우드나 하이브리드를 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플레이하는데 어려움을 좀 겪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좀 거리가 이백이십 미터든지 좀 나가게 되면 아이언으로 공략하게 되면 훨씬 더 이제 스코어 내기 확률적으로 좋은데, 아무래도 우드랑 유틸을 세컨 샷으로 치기에는 버디 찬스 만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삼 학년 일반 전문으로 <laughs> 이렇게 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스윙 보면서 어떤 부분을 고치면서 우리가 이제 거리를 늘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네, 한번 공 한번 다시 한번 쳐보실게요. 어, 일단 제가 공 몸 푸시는 거 봤을 때 거리가 제일 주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혹시? 하시나요, 오늘?
타이밍을 못 맞추는 것 같은 느낌, 그 다음에 리듬이 자꾸 빨라지고 허리 수술하고 이후에 자꾸 몸이 빨라지더라고요, 스윙 자체가.
타이밍을 못 맞추시는 느낌? 네네. 네네. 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아이언 레슨 했을 때랑 또 다르게 드라이버는 좀 다른 레슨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공 몇 개 치는 거 봤을 때는 사실 뭐 힘이 좀 약해져서 리듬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많이 보이는 거는 일단 구질 자체가 좀 깎여 맞는 구질이 좀 많이 나오시고, 그래서 옆에 클럽 패스 보시면 마이너스 팔 점 이 도, 그리고 어택 앵글도 보시면은 사실 우리가 out in으로 마이너스 수치가 나오기 때문에 어택 앵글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상향 타격을 해줘야 우리가 공 탄도도 뜨면서 우리가 더 힘을 전달할 수가 있는데, 사실 탁구나 테니스로 비유하면 우리가 공을 이렇게 깎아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스핀 자체도 우리 감아쳐주면서 우리가 탑 스핀을 거는 게 아니고 깎아치기 때문에 백스핀이 걸리면서 우리가 결국엔 깎여 맞는 공이 나오면서 거리에 손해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많은 분들이 거리가 준 이유에 대해서 사실 뭐 다른 부분으로 오해하고 착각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올바르게 좀 고치다 보면은 클럽 패스도 우리가 out-in으로 많이 들어온 걸 고치고 어택 앵글도 찍어 치던 거를 자연스럽게 상향 타격으로 고치고, 그러다 보면 지금 스핀량도 삼천에서 사천대로 좀 나오시는 것 같은데 이 스핀량도 자연스럽게 좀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레슨을 올바르게 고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첫 번째로 우리가 스윙을 고치기 전에 항상 셋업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원래 서시던 대로 좀 섰을 때 제가 어떤 부분이 보이냐면 alignment가 좀 안 맞아요. 그 alignment가 뭘 의미하냐면 자동차로 따졌을 때 이제 앞바퀴랑 뒷바퀴랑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야 우리가 자동차 똑바로 가는데 핸들이 좀 틀어져 있습니다. 그 부분이 어디냐면 하체도 원래대로 서시면 약간 원, 그 약간 왼쪽 보는 느낌 좀 많으시고요.
음.
이 왼쪽 보는 느낌을 여기까지 다 달 정도로, 그렇죠. 요 정도 서시면 되고, 상체도 그렇죠.
음.
장인어른 느낌에는 왼쪽 보는 게 아니고 약간 우측 보는 느낌. 그래서 지금 보시면 alignment가 요 정도 나오시면 좀 세팅이 괜찮은데요.
음.
처음 서셨을 때 보면 전체적으로 좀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가 드라이버 칠 때는 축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서 상향 타격할 준비를 미리 해놔야 되는데 이미 우리는 하향 타격할 아이언 세팅으로 돼 있기 때문에 올려칠 수가 없다.
음. 음.
그래서 골반 지금보다도 더 여기 와 있어야 됩니다. 여기 되게 어색하시죠?
네.
여기로 오시면 이미 찍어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체중도 육 대 사로 오른발로 오시면서 골반이 여기에 요 정도 나오시는 게 지금 딱 스퀘어입니다.
아. 음.
네, 그래서 세팅 어드레스 한번 다시 서볼게요.
음.
오케이, 요 세팅에서 좀 불편하시겠지만 한번 스윙 똑같이 해서 한번 쳐볼게요. 네, 좋아요. 요 정도 셋업 나오시면 첫 번째로 보시면은 클럽 패스는 사실 스윙적인 부분이라 저희가 스윙을 고쳐야 되지만 어택 앵글과 스핀량 지금 굉장히 정상적으로 좀 바뀌는 거 보이셨을 거예요.
오. 음. 음.
그 부분이 스윙적인 것보다 셋업에서 찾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큽니다.
오케이.
만약에 셋업을 바꿨을 때 이 부분을 찾지 못하면 당연히 스윙적으로도 문제가 좀 있어서 바꾸겠지만 지금 장인어른 그 스윙하신 상태에서는 셋업만 좀 바꿔줘도 올바르게 좀 일단 수치적으로 이제 정상적으로 들어오실 것 같고요.
음.
저 클럽 패스를 이제 우리가 고쳐야 되는데 지금 스윙 보시면서 지금 어떻게 치시는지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어드레스 선 상태에서 백스윙 올리실 때 회전 자체가 처음에 이제 왼쪽으로 축 자체가 기울어져 있다 그랬죠, 약간.
네.
그래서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오른쪽 면 자체가 회전을 여기 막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면 자체가 좀 오른쪽 어깨랑 alignment가 똑바로 서게 되면 자연스럽게 열리면서 백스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셋업 자체가 약간 막혀있기 때문에 회전 자체가 막혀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장인어른 백스윙 올리실 때 보면 회전이 손 보시면 굉장히 바깥쪽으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네.
어, 네, 사위 유튜브를 좀 안 보신 것 같은데요. <laughs> 그 원반 던지기나 다른 영상들에서도 보면 제가 제일 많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드라이버를 우리가 어, 잘 치기 위해서 그리고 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오른쪽 어깨 기준으로 손이 반드시 맞물려 있거나 여기까지는 좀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손 위치가 굉장히 지금 몸 앞에 들어오기 때문에 클럽 패스가 사실 손이 몸 앞쪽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잖아요.
음, 앞으로, 앞으로 갔다는 거네. 어.
그러면 요 힘을 쓸 수 있습니다. 몸 앞에서.
음,
근데 하지만 우리는 힘을 어깨 뒤쪽으로 손이 가 있어야 뒤에서부터 원반을 던지, 던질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일단 백스윙을 좀 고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다운스윙도 한번 볼게요. 네, 다운스윙도 보면 굉장히 손이 앞에서 다니기 때문에 공을 깎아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깎아치게 되면 거리 손해가 한 이십 미터 이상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백스윙도 좀 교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요, 우리가 어드레스 얘기를 했죠. 셋업을 오른쪽으로 약간 낮은 상태, 그렇죠. 요 정도 나오신 상태에서요. 처음에 백스윙 빼실 때 최대한 오른쪽 어깨랑 배꼽이랑 다 같이 우양우하듯이 천천히 쭉 이쪽으로 오실게요. 여기로. 여기로 오시면 되게 어떤 느낌 나세요? 굉장히 인사이드로 빠진 느낌 나시지 않나요?
음, 맞아.
근데 제가 봤을 땐 요 주변으로 오셔야 몸이 스퀘어하게 회전이 됐다. 근데 지금 보시면 느낌이 오른쪽 어깨가 회전이 되는 게 아니고 들어버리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오시거든요.
음,
여기 아니고 이 그립 끝하고 배꼽하고 어깨하고 같이 명치랑 같은 방향으로 돌아준다.
음, 잡혀, 뒤로 잡,
네, 그렇게 되면 하프스윙 왔을 때 손이 굉장히 뒤에 있는 느낌 나시지 않으세요?
오우, 이렇게. 어, 엄청 뒤로 간 것 같아.
<laughs> 근데 이게 뒤가 아니고 굉장히 정상적인 지금 포지션이거든요.
음,
이쪽에서 힘을 써주셔야 올바르게 힘이 전달이 되는데 만약에 손을 여기다 갖다 놓는다고 하면 굉장히 불편한 느낌이 좀 날 수 있어요.
음, 어, 맞아.
그래서 손을 장인어른 느낌에는 손 굉장히 뒤로, 네, 요 느낌에서 다니시면 훨씬 더 잘 쓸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클럽 패스 마이너스 수치 나오는 거를 플러스로 바꿀 수만 있으면 제가 볼때 거리는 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음,
오늘 체크 포인트 첫 번째는 alignment를 지금 왼쪽에 치우쳐져 있던 거를 제가 한번 잡아드릴게요. 골반이 원래는 약간 왼쪽에 있으셨거든요. 골반을 약간 close하는 느낌으로 약간 닫아주세요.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체중을 육 대 사로 오른쪽에 둔 상태, 그리고 어깨도 지금 정도면 딱 되신 것 같아요. 이 정도 상태에서 첫 번째는 여기 오른팔 있죠. 여기 팔에 힘이 많이 이렇게 딱 빠지셔야 됩니다.
음.
네, 그리고 백스윙 올라오실 때 쭉 올라오실 때, 그쵸? 장인어른 느낌은 어떤 느낌이죠? 굉장히 오른쪽 어깨가 뒤로 간 느낌. 네, 손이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뒤로 가고, 여기는 이제 힘 빠지고.
그쵸? 네, 그리고 백스윙 올라오실 때도 막 회전을 많이 하라는 건 아니고요. 그냥 가볍게 이쪽으로만 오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막 힘들진 않으시죠?
네.
네, 다시 어드레스 하시고 혼자 한번 올리실 때 백스윙 턱까지만 천천히 올려보세요. 뒤쪽. 그래서 지금 보면 왼팔뚝이 여기 스틱에 맞았잖아요. 이거 안 맞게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셔야 돼요.
음,
천천히 뒤로 뒤로. 그렇죠. 이쪽으로 오셔야 됩니다. 네, 다시 한번 더 어드레스 하시고.
그래서 처음에 오실 때 배꼽이랑 같이 하나, 둘, 셋. 굉장히 심한 느낌으로. 네, 이쪽까지 오세요.
엄청 심한 거예요.
엄청 심하시죠? 아, 거기서 스윙, 셋, 셋. 이렇게 툭툭 치셨을 때 보면 지금 저는 이 백스윙으로 오시면은 클럽 패스 지금 보이세요? 물론 공은 안 맞아서 우측으로 갔지만 클럽 패스가 일 점 사 도가 나왔어요.
음,
근데 제가 오셔서 몸 푸실 때 보면 최소 수치가 마이너스 뭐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도 올라가더라고요.
마이너스 팔, 팔까지.
그게 굉장히 깎아치던 형태에서 손위치를 지금 같이 보시면 어깨보다 뒤쪽으로 제가 인, 인위적으로라도 좀 많이 보냈거든요.
어,
그러면 다운스윙 자체가 손이 몸 뒤쪽에서 따라오기 때문에 우리가 상향 타격으로 올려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클럽 패스를 바꾸셔야 좀 거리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이해가 가네.
네, 빈스윙 두 번만 하고 한번 쳐볼게요. 뒤쪽, 그렇죠, 오케이. 스윙. 하나, 둘, 스윙. 오, 빈스윙이 이미 마이너스 안 나오실 것 같아요. 다시 천천히 가볼게요. 하나, 여기 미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일부러 막 우측으로 간다고 이렇게 미실 필요는 없고 제자리에서 그냥 우양우 이렇게 가볍게.
음,
그렇죠. 그쪽으로 오시면 돼요. 오케이. 오, 스윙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음,
실제로 칠 때도 이렇게 한번 쳐보시겠어요?
네.
저 보시면은 지금 손의 위치를 바꾸는 것이지 회전을 늘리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지금 그래서 하실 때 보면 명치축 있잖아요. 축을 우측으로 밀면서 오면 스윙입니다. 그게 아니고 축은 직진 상태에서 그냥 편하신 상태로 우양우 하시게 명치랑 배꼽, 그립 끝을 하나, 둘, 우양우.
음,
그렇게 되면 손만 좀 뒤로 가실 수 있거든요. 네, 준비. 이것만 안 맞게 해볼게요. 시작. 안 맞게. 그렇죠. 네, 지금도 너무 잘하셨어요. 공은 완전 이상하게 갔거든요. 근데 오히려 클럽 패스랑 어택 앵글 보면 이제 반대로 어떻게 되죠? 너무 이제 플러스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이렇게 나오냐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회전을 제자리 축에서 우양우하듯이 배꼽만 옆으로 오른쪽으로 열어주면 되는데 지금 장인어른이 하신 느낌이 여기서 우양우 하더라도 제자리에서 우양우 배꼽이랑 이렇게 돌면 끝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회전을 많이 해야지 이건 수예요.
밀어, 밀어줘. 음,
우측으로 따라오게 되면 오히려 반대로 또 높아질 수가 있으니까 제가 뒤에서 좀 잡아드릴게요. 잠시만요. 오케이, 이 정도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상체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우측으로 밀지 마시고 제자리 축에서 우양우 배꼽이랑만 우양우 우양우 네, 여기 팔만 가볍게. 되게 가볍죠? 음. 요 정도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막 너무 꼭 오려고 안 하셔도 돼요. 뭐 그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우양우 가볍게. 그렇죠. 그렇죠. 이쪽까지 들어오셔야죠. 네, 요 정도 들어오시면 제가 봤을 때 지금 타이밍이 좀 안 맞아서 그렇지 음. 스윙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많이 좋아진 상태예요.
네, 중간 점검으로 체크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른쪽 스윙이 이제 장인어른께서 편하시게 원래 치시던 스윙이고요. 왼쪽 스윙이 방금 셋업하고 손위치를 바꾼 스윙인데요. 수치상으로 먼저 보면 뭐 클럽 패스 마이너스 육, 어택 앵글 마이너스 이 점 사, 뭐 스핀량 삼천대로 올라가서 거리는 백팔십칠 미터 나갔습니다. 네, 그 고쳐진 스윙 보면 영 점 팔 도 클럽 패스가 인아웃으로 이제 바꾸신 거고, 그다음에 어택 앵글도 이 점 이 도 상향 타격, 스핀량 이천사백사십으로 정상 수치에 거리는 사실 똑같이 나갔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정타가 안 나서 어색하셔서 좀 휘두르지 못하셔서 그런데요.
음. 음.
스윙 보시면 어드레스 처음 서셨을 때부터 굉장히 전 많이 바뀐 게 보여요. 어떤 부분이 보이냐면 오른쪽 스윙은 여기 지금 왼 팔뚝 아래쪽 보이시나요? 왼 팔뚝 아래쪽이 어깨가 덮기 때문에 왼 팔뚝 아래쪽이 지금 보이는 형태입니다.
어, 오케이.
근데 왼쪽 스윙 보시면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뒤에 있는 느낌으로 우리가 바꿨기 때문에 지금 alignment가 굉장히 똑바로 서 있는 형태로 보여요.
음. 음.
그래서 오른쪽 형태는 백스윙 올라오실 때 보면요. 오른쪽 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백스윙 올라오실 때 alignment가 일단 올바르지 못하기 때문에 손이 굉장히 바깥쪽으로 나가는 느낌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웃으로 나가는.
네, 그래서 손을 오른쪽 어깨 기준에서 앞쪽에 있게 되면 우리가 다운스윙 내려오실 때는 올라가서 내려올 때 아무리 뒤로 내리려고 해도 손이 또 앞으로 내려오죠, 이렇게. 그러면 out-in으로 깎아칠 수 있고요.
음.
이제 왼쪽 스윙 보시면 백스윙 올라오실 때 굉장히 불편한 느낌이라고 하셨는데 올라오실 때 보면 손이 오히려 좀 안으로 들어오신 느낌 많이 나죠. 근데 하프 스윙에서 보면 오른쪽 어깨 기준에서 이제 손이 맞물려 있는 형태로 보입니다.
음. 음.
그렇게 되면 어떤 부분이 좋아지냐면 내려올 때 보시면 손이 굉장히 인사이드로 올라간 것보다 인사이드로 내려오기 때문에 공을 엎어치는 게 아니고 올려칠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요 정도 좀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느낌하고 실제랑은 굉장히 좀 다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많이 불편하시더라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좋으니까 똑같이 한번 이 느낌 가지고 쳐볼게요. 손만 뒤로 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어색하신 거를 좀 연습하시다 보면 좀 타이밍적으로는 괜찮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안 맞은 것 같은데 이백, 이백 나갔네.
근데 사실 저는 이백이 미터도 제가 봤을 때 더 늘릴 수 있어요. 한 이백십 미터 이상까지도. 왜냐하면 지금 수치 보시면 굉장히 준수한 수치예요. 처음에 마이너스로 많이 나오던 게 플러스 이제 영 점 팔 도 나오고 어택 앵글도 찍혀 맞던 게 상향 타격되고 그러면서 스핀량도 이제 정상 수치로 들어왔는데 지금도 정타가 안 맞았어요. 이거는 연습량입니다.
정타는 맞지. 오케이.
연습량 부족이에요, 지금. 왜냐하면 워-, 처음에 이제 너무 많은 걸 제가 요구하다 보니까 셋업도 바꿨고 백스윙도 바꾸다 보니까 원래 치시던 느낌보다 굉장히 불편하셔서 그러니까요. 이 느낌으로 그냥 몇 개 더 쳐볼게요. 골반 체크하시고 스윙하겠습니다. 하나, 둘, 스윙. 음, 하나, 둘, 스윙. 음. 그러고 나서 저희가 뭘 바꿔야 되냐면 앞모습 볼게요.
이제 반대로 앞모습 보시면 너무 많이 체중 이동이 하나도 안 돼요. 그 백스윙 올라오셔서 공 치실 때 보면 너무 누워서 치시거든요, 지금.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음.
네, 왜냐면 우리가 지금 축 설명 좀 해드릴게요. 축이 오른쪽, 이제 오른쪽으로 육 대 사 정도 체중을 우리 둔 상태에서 셋업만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좋은 셋업을 하고 계시다라고 제가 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가 아무래도 백스윙 들었을 때 이제 손 위치도 바꾸고 회전 방향도 좀 바꾸다 보니까 백스윙 지금 굉장히 지금 잘 나오시거든요. 와, 축을 굉장히 잘 지키고 오셨어요.
네.
근데 아까 아버님께서 이제 좀 당겨지는 느낌이 좀 많이 나신다고 하-, 하셨는데 그 이유가 우리가 무언가가 이렇게 회전이 오른쪽으로 왔으면 왼쪽으로 가면서 쳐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허리가 아프신 이유도 이것 때문이에요.
자꾸 뒤로, 예.
왜냐면 축이 너무 많이 오른쪽으로 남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연습은 사실 오늘 다운스윙 요 부분까지 좀 고쳐드리고 싶은데요. 저 한번 따라 하실게요. 첫 번째로는 이 그립 끝을 배꼽에 이렇게 붙여볼게요. 배꼽에 붙인 상태에서 뭐 백스윙 갔다 생각하시고 조금만 배꼽 붙여서 같이 가시고 스톱. 거기서 내려오실 때 보시면 우리가 지금 하시는 게 머리가 뒤로 가고 머리가 뒤로 가게 되면 몸은 회전을 못해요. 음. 회전이 막히다 보니까 손목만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립 끝이 배꼽하고 멀어졌죠. 그 이, 이 느낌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백스윙 가서 내려올 때 그립 끝이 항상 배꼽하고 같이 다니는 느낌.
어, 오케이.
그래야 체중이 자연스럽게 손하고 헤드하고 체중이 다 왼쪽으로 넘어오는데 지금 치시는 스타일이 지금처럼 나오시면 너무 좋겠죠. 근데 치시는 스타일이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많습니다.
음, 음.
축이 배꼽이 뒤에 남아있고 손목이 돌아가고. 네, 다시 한번 어드레스 하시고요. 백스윙 뒤로 와서 미세요. 그렇죠. 더 밀어도 됩니다. 지금처럼. 잘하셨어요. 여기 보시면 와서 때리잖아요. 아까 뒤에 많이 남아있었는데 이제 가죠. 이렇게. 여기 가셔야 돼요. 네, 다 가셔야 돼요.
던져진다는 게.
네, 그래서 오늘 배우신 거를 조금 제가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는 셋업 지금도 여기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어, 힘 빼보세요. 여기 이 위치입니다. 만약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은 다 마이너스 수치 나옵니다. 이렇게 서셔야 되고, 그리고 이 번은 손이 백스윙 올라오시면서 오른쪽 어깨보다 약간 뒤로 가는 느낌. 음. 삼 번은 이제 칠 때 땡겨, 왼쪽으로 뒤로 누우면 땡기는 게 아니고 미세요. 왼쪽으로 이렇게. 네, 저쪽으로 민다는 느낌, 체중이. 네, 한번 쳐볼게요. 준비 시작. 뒤로, 손 뒤로, 체중 이동. 여기 체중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Good shot. 와, 봐보세요. 지금 보시면 이백삼 미터 나갔잖아요.
네.
첫 번째로 우리가 저도 저한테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들에게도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먼저 뭔가 스윙을 할- 고칠 때 아, 내 문제점이 뭔지 파악한 후에 정확하게 올바르게 고쳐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클럽 path, attack angle, 스핀량 이런 부분들이 지금 정상적으로 다 들어왔어요.
어,
그래서 사천 대 나오던 게 천구백 대로 떨어지고, 그리고 찍혀 맞던 게 상향 타격으로 올라가고, 마이너스로 깎아치던 게 어, 이제 인아웃으로 바뀌고, 이런 부분이 바뀌다 보면은 물론 거리에도 도움이 되겠지만 우리가 오비가 안 납니다.
음,
<laughs> 공도 보시면은 지금 슬라이스 형태에서 좀 약간 페이드 형태로 바뀌었는데, 제일 좋은 거는 드로우 형태로 이제 치시는 게 연세가 드시면 드실수록 훨씬 더 이제 거리를 잃어버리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수치만 이제 좀 익숙하게 만드시면서 우리가 계속 치다 보면 공 더 좋아지실 것 같아요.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손 뒤쪽, 그리고 앞쪽으로 던지기. 오.
와,
와. <laughs> 와, 대, 대박.
아, 느낌이 왔어.
느낌 오셨어요?
어, 아까 배꼽에서 던지는 느낌이라고 딱 던지니까 폼도 전혀 무리 안 가고, 어, 이게 던져져서 헤드가 쭉 뒤로 던지는 느낌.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 사람마다 이렇게 레슨을 받았을 때 느껴지는 이제 느낌 자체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응용을 좀 하시면 돼요. 아, 내가 이런 레슨을 받았을 때는 이런 느낌이구나는 사람마다 다른 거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이제 내용 자체는 지금까지 배꼽에 붙은 상태에서 배꼽이랑 같이 임팩트 후에 체중이 가면서 같이 가줘야 되는데, 어드레스도 alignment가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올리면 바깥쪽으로 가시잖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아버님이 이제 공을 싱글까지 치시고 잘 치시기 때문에 이렇게 치진 않아요.
다시 원,
반대로 여기서 무언가를 또 반대로 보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체중이 넘어가지 않고 반대로 우측에 있기 때문에 체중이 오른쪽에서 헤드를 닫으면서 자꾸 피니시가 못 잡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가 자꾸 더 무리가 간 것 같아.
그래서 연세가 드셔서 거리가 안 나가시기보다는 스윙의, 스윙 힘의 방향이 좀 많이 좋지 못해서 오늘 alignment를 똑바로 고쳤고, 그리고 손위치를 일단 오른쪽 어깨에서 뒤쪽으로 간 상태에서 다운스윙은 사실 건드리지 않죠.
음,
체중만 건드렸어요. 체중이 뒤에 남는 게 아니고 이제 왔으니까 왼쪽으로 배꼽이 밀어주면서 쳐주셔야 올바른 힘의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 그래 이백이십오 미터 <laughs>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러면 이제 아이언 치실 수 있어요.
아, 이 정도면은 뭐, 무조건 이제 싱글만 무조건 칠 수 있지.
아, 이 정도면 이제 아이언 치, 그냥 숏아이언 칠 수도 있어요. 화이트 티에서.
거리만 나면.
<laughs> 네, 이제 스윙이 많이 좋아지셨기 때문에 before after로 제가 좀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른쪽 게 원래 치시던 스윙이고, 왼쪽 게 이제 고친 스윙인데 수치상으로만 봤을 때도 뭐 클럽 패스가 아직까지는 마이너스 형태로 나왔다 플러스로 나왔다 하는 거는 손위치가 아무래도 또 다른 걸 신경 쓰다 보니까 왔다 갔다 좀 하셔서 그런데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네. 음, 네.
마이너스 일까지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어택 앵글 보시면 이제 상향 타격으로 올라가서 맞는 형태가 나온 거고, 원래 치시던 거 보면 마이너스 육 점 사 도, 이 점 사 도로 굉장히 찍어치고 out in으로 간 상태이기 때문에 스핀량이 삼천사백사십으로 올려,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반대로 스핀량이 지금 이천대로 떨어진 거는 거리 가는 건요, 우리가 힘이 는 게 아니고요, 이런 수치, 스핀량이 지금 천사백이 줄었다고 하면은 정말 거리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어, 음,
그래서 스윙도 같이 한번 볼게요. 백스윙 올라오실 때 보면 손이 굉장히 바깥쪽으로 가던 손이 지금 손 보이시나요?
많이 왔네.
진행 방향 자체가 굉장히 아예 다른 차원의 스윙입니다.
음,
그래서 이 왼쪽 스윙과 오른쪽 스윙이 똑같은 손 위치를 갖다 놨을 때요, 한 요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오른쪽에서는 지금 오른쪽 어깨 기준에서 굉장히 손이 앞으로 다니기 때문에 찍어칠 수밖에 없고, 왼쪽 스윙은 손이 이제 정상 범위로 들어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원하는 손의 위치는 아버님 느낌에는 요 정도까지 들어오시면 이제 플러스 형태 나오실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아직까지도 어깨 기준에서 조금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정도 클럽 패스가 마이너스로 나왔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백스윙 이제 똑같이 올라가셔서 top 봐보세요. 야, 저는 여기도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하는데, 그쵸.
엄청 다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처음에 빌드업 되는 테이크어웨이와 하프 스윙에서 손 위치에 따라서 올바른 top 스윙이 되고, 오른쪽 거는 굉장히 회전이 잘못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물론 백스윙이 잘못 들어갔기 때문에 다운스윙도 보시면 여기가 좀 비슷한 위치가 될 것 같은데요.
음,
다운스윙도 한번 같이 보-, 보여드릴게요. 손 위치가 여기가 지금 똑같은 위치인데요.
음,
굉장히 손이 앞에서 다니는 걸 볼 수가 있고, 네, 그래서 진행 방향 자체가 너무 가파르게 떨어지는 거랑 너무 이거는 인사이드로 좀 자연스럽게 떨어진다 생각하시면 되고, 팔로스루도 보시면 오른쪽 거는 좀 당-, 당겨지는 형태가 나오면 왼쪽 거는 좀 던져지는 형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채가 엄청 차이나. 음, 음.
네, 오늘 정말 잘하셨고요. 오늘 클럽 path, attack angle, 스핀량 이 세 가지를 두고 올바르게 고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뭐 짧게 한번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스윙에서 그냥 정상적이라 항상 아웃에서 인으로 들어간 것 같았는데, 오늘 레슨하는 과정에서는 어, 인에서 아웃으로 던져지는 느낌, 어, 배꼽에서 채를 어, 던져라 하는 이유를 오늘에서 깨달았습니다.
음, 네네. 네, 그래서 사람마다 느낌은 굉장히 다를 수 있지만 우리가 내가 느껴지는 부분에서 올바르게 거-, 고치다 보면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골프하세요.
골프하세요!